이 동상엔 슬픈 전설이 있대. 옛날에 다츠코라는 굉장히 아름다운 여자가 살았는데 타로라는 남자랑 사랑을 했대. 근데 다츠코는 더 젊고 아름다워지고 싶었던 거야. 그래서 신비의 샘물을 마시고 마법에 걸려서 여기 다자호수를 지키는 용이 됐대. 그리고 타로도 다츠코처럼 저 멀리 도와다 호수를 지키는 용이 됐고. 그렇게 헤어진 두 사람이 겨울이 되면 이 호수에서 만나 사랑을 나눈대. 그 둘의 변치 않는 사랑 때문에 이 호수는 아무리 추워도 안 언대.